울진군 근남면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포항에 계시는 서동진 형님이 오늘 카드라 방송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어, 태풍이 올라오고, 오고, 올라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앞부분은 지금 민물에서 내려온 티로 인해 가지고 지금 가득 차 있고요. 지금 이번 태풍 때문에 저렇게 넓혀져 있던 왕피천 하류의 갯목이 지금 상당히 반 이상으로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어, 투망이 되죠. 시작이 됩니다. 파고, 파도는 한 삼 미터 정도 어, 돼 보입니다. 파도는 한 삼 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딱 오늘, 오늘, 내일, 내일쯤에, 내일쯤에 이 태풍이 포항하고 울진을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하고 모레가 이제 관건인데요. 어, 그 지나고 나면은 저쪽에 이제 기수역이 많이 폭이 좁아들고 모래턱을 많이 쌓아 올릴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요 앞에서 어, 투망을 이제 시작이 됩니다. 가을 전후부터 시작해서 학콩치 숭어 등등 졸복 하고 해서 어, 투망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시월 말부터 중순부터 빠르면 구월 달에도 오기도 한데요. 시월부터 십일, 시월, 십일월, 어, 시월 중순부터 이제 십일월 전후에 이제 연어가 돌아옵니다. 연어가 이쪽으로 돌아오죠. 음, 그때 이제 바다 연어, 은빛 바다 연어를 한번 잡아서 이번에는 한 저기 훈제구이로 해가지고 양념 훈제구이를 해서 한번 먹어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어, 양념 훈제구이를 해가지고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요번에 이제 유튜브 보니까 그런 이제 레시피가 나와, 나와, 나와 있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따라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차 안에 있는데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웬만하면 이제 숭어들이 한두 마리씩 이제 점핑을 하고 할 건데요. 지금 그런 모습도 하나도 보이지 않고요. 어, 밀, 물속 깊이 쉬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아무쪼록 어, 이번 태풍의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도 어, 요 왕피천 하류에 어, 지금 현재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이제 다시 태풍이 끝나면은, 그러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쌍태풍이 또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그게 문제겠습니다. 여하튼 태풍이 끝나면은 본격적으로 어, 숭어, 숭어 투망, 가을 전어 투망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